2022년 12월 28일 수요일이고요. 2023년 코스피 전망, 배당락과 함께 떡락, 증시 상승 실마리는 라는 제목으로 오늘 시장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배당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굉장히 좀 많이 빠져 있죠. 지금 14시 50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개인이 1조 넘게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3천억, 그 다음에 7,600억 지금 순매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코스피는 마이너스 2.30, 그 다음에 코스닥은 마이너스 1.75% 빠져서 지금 굉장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280선 지금 무너졌죠. 네, 2300선이 무너지면서 오늘 장이 하락한 채로 이제 마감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증시는 크리스마스 대체 휴일 이후에 어제 밤에 정말 오래간만에 개장을 했는데요. 3대 증시가 이제 혼조세 속에서 다우지수만 약간 상승한 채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국내 증시는 30일 날 휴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0일 휴장인 점 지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1년 동안에 미국 증시의 다우는 9% 하락했고, 그 다음 나스닥이 34%나 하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에 비해서 다우는 굉장히 좀 선방을 많이 한 한 해였고요. 역시나 이제 7번의 금리가 상승하는 와중에 빅테크와 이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큰 폭의 하락을 기록하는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S&P 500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섹터, 그 다음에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는 이제 선방을 했고요. 나머지는 좀 떡락을 했죠. 그리고 미국 개인 투자자들도 역시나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한 해 동안 이제 계속 이제 손실을 피할 수 없는 한 해였죠. 개인이 투자한 미국 주식 상위 10개 종목 중에서 9개 종목이 손실을 봤다라는 뉴스가 있었고요. 그럼 내년에는 어떤 섹터를 좀 주목해 봐야 되냐 고 했을 때 또 신조어가 또 만들어졌더라고요. 유팡이라고 해가지고 에너지, 항공방위, 농업, 원자력, 신재생, 금 이런 섹터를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역시나 신재생이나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올해도 계속 관통하는 이슈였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전히 끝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주, 그 다음에 기타 항공방위, 농업 이런 것들을 좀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7번의 연준의 금리 인상이 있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성장주가 급락을 했죠. 반면에 가치주는 선방을 하는 한 해였는데, 가치주 역시도 크게 상승을 한다기보다는 성장주, 기술주에 비해서 이제 선방을 했다는 거고요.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우나 나스닥 극명하게 좀 대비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슈인데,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7일 연속 이제 하락을 기록하고 있고, 지난밤에는 뭐 무려 뭐 11% 가까이 하락을 했죠. 이례적으로 이제 상하이 공장에서 연말 이제 9일 동안에 이제 생산을 중단한다는 뉴스가 발표되면서 테슬라는 이제 반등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중국의 이제 코로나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아무래도 코로나 이슈 때문이 아닐까라는 일각의 우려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때문에 뭐 트위터 인수나 뭐 머스크 뭐 사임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이어지면서 테슬라는 좀 계속 막 지지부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국내에 뭐 테슬라 투자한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마음고생이 좀 심하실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테슬라 아직까지 뭐 자기 포트폴리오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금씩 이제 좀 관심을 기울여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지금 들어가서 뭐 당장 상승보다는 조금 뭐 지지부진하게 행보를 이어가다가 뭐 상승이 이제 좀 상승 곡선을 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마찬가지로 애플도 52주 최저가를 기록하는 뭐 어젯밤이었고요. 그 다음에 BOJ죠. BOJ 일본에서 사카카 바란가요? 뭐 저도 어디서 긁어와가지고 잘 정확하게 이름 모르겠는데, 일본 재무성 장관을 지냈던 그 사카카 바라라는 분이 다음 회의에서 10년 만기 국채금리 상한이 추가 상향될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뭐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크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죠. 환율, 지금 달러 같은 경우에도 지금 킹달러, 어느새 이제 뭐 킹달러에서 이제 좀 지금 약세로 계속 좀 돌아서는 모습인데, BOJ의 이런 결정들이 아무래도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몇십 년 만에 물가가 상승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로금리, 뭐 심지어는 마이너스 금리 그 기조를 계속 몇십 년 동안 이어가다가 일본도 지금 버틸 수 없는 상황이죠. 뭐 물가가 뭐 우리나 뭐 미국에 비해서는 뭐 소폭 상승했다고 하지만은 그 체감으로서는 이제 굉장히 좀 충격이었겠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물가가 뭐 몇십 년 동안 뭐 예를 들면 새우깡 뭐 이런 거에 뭐 몇십 년 동안 500원이었다가 갑자기 뭐 700원, 800원이 된다. 그러면 조금 그 충격이 있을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BOJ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조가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푸틴이 내년 2월부터 러시아 유가 상한제 도입국에 대해서 석유 수출을 금지하겠다. 지금 엄포를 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유엔이 중재하에 평화 협상을 희망한다. 이제 우크라이나도 좀 전쟁을 좀 하루아침에 좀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그거를 좀 보여줬죠. 왜냐면 뭐 끌어봤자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뭐 전 세계적으로 뭐 좋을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도 평화 협상을 원한다라는 소식을 전했고요. 반면에 이제 전제 조건으로 러시아 전쟁 범죄 기소 조건이 이제 좀 붙었죠. 당연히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 책임을 러시아 쪽에 두고 이제 협상을 이어가야지 그다음 좀 유리하게 이제 협상을 이끌 수 있기 때문에 뭐 당연하죠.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러시아가 전쟁 범죄이기 때문에 요 조건이 러시아에서 이제 받아줄지 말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배당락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크게 뭐 하락한 모습인데요. 12월 20일부터 27일 동안에 그 개인 매도세가 매우 컸었죠. 대주주 뭐 양도세 10억 그 기준 안에 이제 들기 위해서 지금 세금 회피성으로 하루 만에 뭐 1조 5천억 원 개인 매도가 뭐 이어지기도 했고, 그 동안에 뭐 삼성전자, 호텔신라, 한국항공우주, LG전자, L&F, 에코프로비엠 같은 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위주로 많이 이제 매도가 됐는데, 뭐 개인들 대주주들이 뭐 호텔신라, 항공우주 뭐 이런 종목들을 갖고 있었다는 게 조금 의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L&F, 에코프로비엠 지금 2차전지가 한때 이제 뭐 주도주로 올랐다가 지금 LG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고 그게 하락한 시점에서 지금 이 종목들을 좀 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 순으로 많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순으로 LG전자 순으로 매도가 많이 이어졌고, 그 다음에 코스닥은 L&F, 에코프로비엠, 그 다음에 바이오주들 위주로 많이 매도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이제 전면적인 reopening 정책 발표가 있었죠. 23년 1월 8일부터 reopening에 이제 좀 준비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코로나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정책을 발표함으로써 어제 국내 증시는 이제 면세점, 화장품, 여행, 백화점, 카지노 같은 종목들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도 국내 증시 코스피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지금 제가 앞서서 요 시점에서 이제 전망을 했을 때 딱 이 시점이었죠. 딱 이 시점에서 코스피는 단계적으로 하락을 할 거다. 요 얘기를 제가 한 이때도 한번 했었고, 뭐 이 시점에서도 한 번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이제 횡보 하락, 횡보 하락 계속 이어졌죠. 그래서 제가 지금 그어놓은 뭐 요 라인마다 <laughs> 딱딱딱 이제 걸쳐지면서 참 이게 증시라는 게 참 신기해요. 이렇게 또 전에 이제 전저점, 전에 중간 지점 이런 것들을 탁 찾아가면서 거기 맞춰서 탁탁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지금 다시 이제 기존에 이제 제가 그었던 요 라인에서 하나 더 그었어요. 2320선 요 라인이 좀 형성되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저점에서 상승, 요 딱 중간 지점이죠. 요 중간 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횡보하다가 이제 오늘 배당락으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이게 지금 2280선이죠.
2280선, 지금은 2277, 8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동 평균선을 보면 60일, 요게 60일선이거든요. 60일선, 이제 121선 이런 것들이 조금 견조하게 움직이고는 있는데 21선이 좀 좋지 않아요. 21선의 흐름이 지금 이렇게 꼬리가 지금 하방을 향하면서 단기간에 뭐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은 보여주기 힘들 것 같다라는 전망이고요. 지금 스토캐스틱도 이제 살펴보면 지금 에너지가 굉장히 좀 고갈되어 있어요. 고갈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 그 다음에 내년 초까지는 좀 지지부진할 것 같다. 지금 상승 모멘텀이 크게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기 때문에 2280, 2320 여기 구간을 지금 횡보하는 장세가 지속될 것 같다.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될지 내년의 이슈 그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FOMC 이후에 단기 소폭 상승이 올 것인가? 아니다. 지금 FOMC는 이제 뭐 10월 FOMC 같은 경우에는 2차 베어마켓 랠리의 변곡점이 될 것이다. 그 이후에는 뭐 과거 패턴처럼 증시 하락기가 찾아올 것이라고 이제 대신증권에서 리포트를 냈었는데, 요거 참고 자료를 보여주면서 코스피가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마찬가지입니다. 네, 딱 그렇게 FOMC 이후에 흘러내렸죠. 그래서 아무리 뭐 전문가, 그다음에 전문가 의견 뭐 다 받아들일 거 없다 하지만은 저렇게 좀 객관적인 근거 자료, 그 다음에 뇌피셜이 아닌 어느 정도 좀 신뢰성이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의견을 이제 좀 말씀하시는 분들의 그 시향은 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정확하게 이제 뭐 들어맞지는 않겠지만은 대체적인 큰 그림은 어쨌든 이렇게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런 전문가 분들의 방송 이런 것들도 많이 찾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배당락 이후에 그 수급이 몰리는 종목에 한해서 수급에 따라서 이제 뭐 종목이 증시는 이제 뭐 크게 막 이렇게 올라가지도 떨어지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종목마다 움직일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지금이 이제 어떻게 대형주는 조금 접근해 봐도 좋지 않나. 예를 들면 삼성전자, 그 다음에 LG에너지 솔루션, 현대차 이런 종목들은 오늘 배당락으로 인해서 지금 많이 하락을 했죠. 그래서 내일, 그다음에 내일 모레는 휴장인가요? 아무튼 내일의 흐름을 좀 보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매집해 나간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상승을 위해서는 역시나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되겠죠. 지금 당장 보여지는 거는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된다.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올 한해 움직였던 테마 섹터 이런 것들이 너무나 이제 좀 두드러지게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빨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준에서 뭐 고금리를 유지하더라도 이제 인상은 없다라는 걸 이제 좀 못 박아 둬야 되겠죠. 내년에 뭐 한두 차례 인상이 더 있을 거다, 뭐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는 하고 있는데, 그 후에 이제는 올린 다음에 이제 더 금리는 올리지 않겠다라고 연준에서 확실하게 얘기가 나오는 시점, 그 시점이 어느 정도 최저점을 이제 좀 형성하고 있을 거고, 저는 그게 내년 상반기 뭐 2월 뭐 이때쯤을 좀 보고 있을 건데, 그때 이후에 좀 공격적으로 조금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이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 뭐 12% 하락했다, 침체 우려, 성장주 흔들, 테슬라 12% 하락, 계속 나오는 얘기죠. 네, 계속 요 얘기도 이제 빨리 전쟁이나 그 다음에 기업들의 뭐 이익 전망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좀 지나가야지, 시간이 지나가야지 이런 이슈들이 좀 잠잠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 거래일 하루 앞둬 방향성 찾기 난망, 수급에 달린 환율, 지금 뭐 어떻게 뭐 모르겠다, 지지부진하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중국 여행 규제 완화에 미국 국채 금리가 상승했다. 어제는 그래서 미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죠. 네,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급락한 하루 뭐 배당락 이슈로 인해서 뭐 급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또 금방 또 회복할 거예요. 뭐 내일, 뭐 내일 모레 이렇게, 아니면 내년 이렇게 해가지고 단기간에 회복할 거고, 그래서 뭐 종목이 뭐 막 빠졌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지켜보다가 조금은 이제 좀 발톱을 좀 감추고 있다가 내년 상반기 이후에 야수의 심장을 한번 꺼내보는 그런 내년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